첫 경기 끝나진 않지만 그 느낌이랑은 좀 어땠어요?
저는 그냥 시리즈 중에 좀 중요한 시리즈 그런 느낌이었어요. 뭐 긴장감은 있죠.
좀 긴장한 선수도 있었잖아요.
네.
박찬호 선수라든가.
많이 했죠. 앞에서는 뭐 대찬 척 하는데 많이 했죠. 찬호도 많이 하고 원준이도 많이 하고 많이 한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저는 재밌었어요.
네. 내일 딱 시작해서 본래 할 때는 다들 이렇게 긴장했을 것 같은데 금방 또 풀어갔잖아요.
네네네.
또.
네네. 일단 뭐 제일 좋은 것만 쓰려고 했고요. 자기가 제일 잘 던질 수 있는 구질을 선택했고, 근데 1회 그 구질을 선택했는데 그게 단지 컨트롤이 안 됐을 뿐이고 또 다시 또 컨트롤 됐고, 시리즈 때는 뭐 퍼센테이지 나누고 뭐 분산시키고 이게 아니고 좋은 거 있으면 좋은 거를 써야 되는 거예요. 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실전이고 이게 큰 무대니까 우려는 했잖아요.
네네네.
직접 해보니까 좀 어땠던 거였어요?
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우려된 대로 처음에 시작했죠. 우려한 대로. 근데 결국은 결과적으로 자기가 좋은 결과를 얻으니까 과정은 필요 없다 이거죠. 결과가 좋으니까 그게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 같아요.
포수 역할도 상당히 중요했을 것 같아요.
그냥 뭐 <laughs> 저는 뭐 그냥 합니다. 그냥. 네, 결과 가지고 얘기를 하면 퍼펙트 게임 해야죠.
네.
100만 내 게임도 그렇고 뭐든. 근데 이제 상대팀도 프로 선수고 저희도 프로 선수고, 바깥쪽 던져서 안타 맞아서 왜 바깥쪽을 던졌냐, 몸쪽 던져서 홈런만 왜 거기서 몸쪽 던졌냐, 결과 가지고 말하면 안 되고 그 가운데 과정이 있다 생각하거든요.
네. 네.
근데 시리즈는 뭐 중요한 말을 그대로 결과가 중요하니까 더 그 초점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결과도 타자로서도 좋았잖아요. 시원한 안타도 기록했는데.
네, 정말 뭐 제가 안타를 치고 그런 것보다 결국에는 가감해야 될 것 같아요. 양의지라는 선수랑 같이 생활을 하면서 그런 말도 많이 들었고 조언도 많이 듣고, 저도 아무것도 모를 때 한국 시리즈를 해봤고 뒤에는 게임을 못 나갔지만 그때 양의지 선수가 하는 걸 많이 보고 배웠고, 여유 있는 척 하는 거랑 진짜 여유 있는 거랑 그라운드에서 하는 거 달라요.
네, 아,
그냥 기분이 좀 그때 아무것도 모를 때 하는 거랑 지금 하는 거랑 좀 그게 다르다는 거죠. 네.
연습할 때도 그리고 감이랑은 되게 좀 좋아 보이긴 하더라고요.
다른 선수들도 다 열심히 준비했지만 저는 최대한 하던 대로 하려고 거기에 초점 맞췄고, 그리고 몸을 좀 피곤하게 만들었어요. 몸을 좀 운동도 좀 더 힘들게 했고, 운동 끝나고 나서 잠자는 패턴도 조금 힘들게 잠들어서 더 많이 잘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만들었었어요. 일부러 조언 들은 것도 있고, 제가 그 전에 이렇게 중요한 게임 놔뒀을 때 몸 컨디션을 좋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한 이틀 전에만 좀 관리하면 되고, 그 전에는 조금 오히려 시즌 때처럼 피곤하게 하는 게 흐름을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을까.
네.
그래서 그렇게 준비했던 거죠. 네.
내일 딱 경기가 시작이 되면 정말 중요한 순간이 이 김영웅과의 승부잖아요.
네.
원볼에서 시작해야 되고 주자들이 있고 이거에 대한 지금 생각 고민 양팀 감독님도 또 눈치 싸움하고 계시긴 하더라고요.
네네네. 물론 감독님의 의중이 중요하겠죠.
응. 네.
어떻게 이제 피처진을 운영하실지.
음, 음.
근데 냉정하게 생각해서 그냥 점수 1루 주자까지 준다고 생각하고 조금 하는 게 앞으로 남은 그 차전에서 좀 더 정석대로 간다고 해야 되나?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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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네.
네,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안 주려고 하다가 저 준 플레이오프도 그렇고 플레이오프도 반에 안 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 상황이 더 힘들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
준비할 때도 감독님하고 코치님들하고 투수 코치님, 배팅 코치님 다 얘기했는데 주자를 오히려 줄 거 주고 다시 없는 상태에서 그 점수 준다고 해도 이 점수로 끝나는 게 아니니까.
네,
물론 시리즈 자체가 그 점수 끝날 수도 있겠죠. 근데 전체적인 그 경기 흐름 자체가 빵 해가지고 큰 거 맞아서 분위기 주는 것보다 줄 거 주고 다시 우리 분위기 가져오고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알겠습니다.